스튜디오 80. 과거의 오늘 날짜 연예계 뉴스를 살펴보는 시간, 스튜디오 80. 먼저 1999년 오늘 날짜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최신 트렌드를 선도하는 모 PC 통신업체에서 유저들을 대상으로 이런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. 연예인 가운데 가장 바람둥이일 것 같은 연예인은 누구? 아, 어떤 결과가 나와서 정말 궁금합니다. 결과 발표하겠습니다. 일단 남자 연예인으로는 두구두구두구두구 개그맨 이휘재! 얘인 줄 알았어. 내가 얘인 줄 알았어. 그리고 여자 연예인 중에서 탤런트 김희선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. 아, 이거 뭐 축하해야 될 일인가요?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홍록기는 1등이 아니라는 거, 1위는커녕 순위 안에 이름조차 없다는 거, 은근히 섭섭한 기분, 이거 무슨 기분이지? 자, 그럼 여기서 홍록기의 예언 들어갑니다. 김희선 씨는 아마도 2007년쯤 좋은 짝 만나서 결혼해서 예쁜 딸을 낳을 것 같고요. 이휘재 씨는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아, 결혼 좀 늦게 하네요. 2010년쯤 결혼을 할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. 왠지 쌍둥이 아빠가 될 것 같은 느낌. 자, 이번에는 1995년 4월 16일로 가봅니다. 우리 가요계도 드디어 밀리언셀러 시대가 열렸습니다. 일단 김건모의 3집 잘못된 만남이 발매 석 달 만에 230만 장 팔렸고요. 룰라의 2집 날개 잃은 천사도 발매 한 달 만에 100만 장 판매! 자, 그리고 김건모와 룰라의 아성에 도전하는 또 하나의 앨범, 바로 오늘 발표되는 듀스의 3집은 이미 선주문만 48만 장! 자, 여러분들도 친구 거 빌려서 공테이프에 복사하고 복사해서 이렇게 듣지 마시고요. 웬만하면 하나씩 구입하세요. 테이프 하나에 3,000원. 물론 가격이 약간 부담스럽긴 하지만 짜장면 3번만 참고 안 먹으면 충분히 살 수 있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오늘 발표된 신보 듀스 3집 중에서 타이틀곡 굴레를 벗어나 들어볼까요? 듀스!
오래오래 그리 기다려왔어. 나도 널 나를 기다려주던 그 너에게 이제야 왔어. 너를 외면하면서 나 지워버릴 수가 없었던 걸.
내게 보여준 너의 그 사랑,
오직 오직 그의 사랑을 위해 살겠어.
나를 갈아먹는 그 모든 걸 이제는 넘어서 너만들 언제나 너만들 언제나 내 가슴 안에서.
Yeah, yeah, come on.
나를 향하여 네가 보여줬던 그 많은 사랑과 너의 정성을 매일 같은 표정 때론 거짓 속에 나는 그저 받았었지. Yeah. 내 앞을 가로막고 서있던 그 모든 위선들 나에게 씌워진 굴레를 모두 다 벗어버리고 이렇게 나에게 펼쳐진 나의 많은 날들을 이제는 그대와 함께하리. 나에게 자유보다 더욱 소중한 걸 이제야 가르쳐준 너를 난 사랑해 너를.
그것을 이해하며 따라준 그 너에게 난 나만의 그 모든 나만의 생각을 말해줄 뿐이었지만 너는 나를 한 번도 탓하지 않았어.
너의 깊은 마음을 알았어.
나도 이제 같이 하겠어. 나도 너만큼 사랑을 하겠어. 그동안처럼 함께하겠니? 나 여기 서 있을게. 진짜 너만을 위해.
내 앞을 가로막고 서있던 그 모든 위선들
오 나의 감춰진 위선,
나에게 씌워진 굴레를 모두 다 벗어버리고 이렇게 나에게 펼쳐진 나의 많은 날들을 이제는 그대와 함께하리. 나에게 자유보다 더욱 소중한 걸 이제야 가르쳐준 너를 난 사랑해. 이렇게 나에게 펼쳐진 나의 많은 날들을 이제는 그대와 함께하리. 나에게 자유보다 더욱 소중한 걸 이제야 가르쳐준 너를 난 사랑해. 이렇게 나에게 펼쳐진 나의 많은 날들을 이제는 그대와 함께하리. 나에게 자유보다 더욱 소중한 걸 이제야 가르쳐준 너를 난 사랑해.